이정후가 최근 경기에서 4타수 무안타를 기록하자 국내 일부에서는 이정후의 타격 기법에 결함이 있다고 지적하며 이정후가 배트 sweet spot의 공을 제대로 맞히지 못해 매번 이런 식으로 타구의 파워가 부족한 것이 문제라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메이저리그 현지 언론들은 이정후는 일반적인 타격 스탯으로는 설명이 불가능한 선수라고 평가하면서 1960년대에나 의미를 가졌던 지표들에 주목하고 있는데, 현재 최신 야구 통계 분석 기술로 살펴본 이정후의 이 능력치는 메이저리그 상위 5%에 해당하는 놀라운 스탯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4월 폼이 일시적 현상이 아니라는 점을 이 스탯이 입증한다고 말해 많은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정후의 반등을 메이저리그 전문가들이 확신하는 근거를 더 스포츠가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북미 스포츠 언론 디애슬레틱은 샌프란시스코가 디트로이트에게 3연패를 당한 상황을 두고 유독 이정후를 콕 집어서 언급했습니다. 이 언론은 이정후에 대해 이정후는 시즌 초반을 화려하게 시작했던 여러 자이언츠 타자들 중 하나였지만 최근 성적은 하향세다. 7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참담한 5월을 보내고 있다. 고 직설적으로 언급했습니다. 이 언론은 이정후는 6년 1억 1,300만 달러 고액 연봉을 받는 선수로서 타선에서의 역할이 필요하다. 고 말하며 이정후는 4월의 맹활약이 행운이 아니었음을 입증해야 한다. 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일부 전문가들은 연봉을 많이 받으면서 활약을 못하는 것이 문제라면 이정후보다 더 많이 받는 맷 채프먼과 윌리 아다메스가 더 큰 문제이며 이들은 메이저리그에서 검증까지 마친 선수들인데 유독 이정후의 연봉만 문제 삼는 것은 인종차별에 가까운 깎아내리기 라고 일침을 가했습니다. 28일 디트로이트전 마지막 타석에 나선 이정후를 두고 샌프란시스코 경기를 독점 중계하는 NBC 스포츠 베이 에어리어의 해설진 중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레전드인 헌터 펜스 역시 이정후에 대해 때때로 간과하기 쉬운 사실들이 있다. 처음 가본 구장, 처음 경험하는 타석에서의 배경, 처음 상대하는 투수들, 처음 접하는 언어, 그리고 새로운 국가에서 경기를 치르고 있다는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이정후가 보여주는 활약은 정말 대단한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일부에서는 4월 이정후는 타율 3할 1푼 9리, 116타수 37안타 3홈런 18타점 23득점에 OPS 0.901로 리그 최정상급 중견수의 성적을 보여줬다. 고 말하면서 그러나 5월에는 타율 2할 3푼 4리, 94타수 22안타 2홈런 13타점 9득점에 OPS 0.632에 그치고 있어 평범한 중견수의 성적을 기록하고 있다. 고 말했습니다. 이들은 이어 이정후의 타격에서의 문제점을 크게 두 가지라고 말하면서 상대 실투를 지켜보거나 휘둘러도 제대로 정타가 맞지 않아 타구 속도가 빠르지 않다.
특히 상대의 유혹구인 바깥쪽 공에 대응이 안 된다. 상대 투수들이 이정후를 면밀하게 연구하다 보니 이정후의 성적이 5월에 처참한 성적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냥 한국으로 돌아가는 것이 체면을 차리지 않는 지름길이라 고 모독적인 말까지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전문가들은 이정후의 5월 전체 성적은 저렇지만 이정후는 20일 캔자스시티 로열스전부터 27일 디트로이트전까지 7경기 연속 안타를 이어갔고 이 기간 타율 3할 3푼 3리, 27타수 9안타 2타점 3볼넷 4삼진으로 OPS 0.837로 되살아나고 있다 고 말했습니다. 이들은 이어 비록 28일 경기였던 미국 미시간주 디트로이트 코메리카 파크에서 열린 디트로이트 타이거스와의 경기에서 사투를 벌였지만 3타수 무안타로 침묵하며 연속 안타 행진이 끊기긴 했으나 이정후는 9회 무사 2루에서 좌익수 방향으로 빗맞은 타구를 때려내며 행운의 안타를 기대해볼 만했다. 다만 디트로이트 좌익수 라일리 그린이 앞으로 전진해 슬라이딩 캐치로 잡아내 기대를 무산시켰으나 그래도 이 타구의 기대 타율은 7할 2푼에 달할 정도로 안타 확률이 높았던 타구였다 고 말했습니다. 이정후의 최근 부진 원인으로 타구의 속도와 품질에 대해 언급하는 일부 언론들의 시각에 대해서 샌프란시스코의 현지 언론 크로니클은 이정후를 60년대에서 나 의미 있게 주목했던 타율이나 홈런 그리고 타구의 스피드만으로는 현재 이정후의 장점을 설명할 방법이 없다 고 말했습니다. 이 언론은 빅스타들이 번개처럼 빠른 배트 스피드를 자랑하는 반면 이정후는 가장 느린 배트 스피드로 안타를 연발한다 며 그의 배트 스피드는 시속 68.7마일로 약 110.6km인데 이것은 메이저리그 평균인 시속 72마일 약 115.9km보다 5.3마일이나 낮은 하위 11%에 불과하다 고 말했습니다. 이 언론은 이어 타구 속도 또한 마찬가지다. 이정후의 평균 타구 속도는 시속 88.3마일로 약 142.1km인데 부진했던 작년 89.1마일인 143.4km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다. 미세하지만 리그 평균인 88.5마일인 142.4km에도 못 미치고 있다 고 말했습니다. 이 언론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정후의 최근 7경기 타율이 3할대를 넘어서는 이유에 대해 배트 스피드와 타구 속도에서 부족한 부분을 타석에서 공을 정확히 맞히는 능력과 인플레이로 타구를 보내고 헛스윙을 거의 하지 않는 정교한 타격으로 충분히 보완하고 있다 고 설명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저 선수는 잘 못 친 것 같은데 이상하게 장타를 만들어낸다던가 잘 맞은 타구인데 이상하게 야수 정면으로 가서 운이 따르지 않는다던가 하는 상황을 타율이나 타구 속도로는 설명할 방법이 없다 고 말하면서 그러나 스탯캐스트는 야구 통계의 획기적인 전환을 마련하면서 기대 타율이라는 것을 제시했고 최근에는 squared up이란 개념으로 이런 설명할 수 없는 영역을 과학의 영역으로 끌어들였다 고 말했습니다.
이것이 이정후의 공격적 스탯이다 라고 말하면서 타구의 속도가 95마일 이상, 그리고 발사 각도가 20도에서 30도가 되는 배럴 타구를 만들어내는 능력은 이정후가 리그 최하위 수준이다. 그러나 이정후의 스탯에서 squared up의 수치가 리그 상위 5%에 위치한다 고 말했습니다. Squared up이란 배트 스피드와 투구 스피드를 기반으로 타자가 실제로 공을 때렸을 때 타자가 만들어낼 수 있는 타구 속도의 최소 80% 이상에 도달한 비율을 의미한다 고 말하면서 이게 중요한 이유는 이 스윙이 이루어졌을 때 메이저리그의 평균 결과값이 타율 3할 6푼 7리로 치솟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체이스라는 지표는 바깥쪽 공에 배트가 나가는 비율인데 이정후는 일부에서 지적하는 것처럼 많은 배트를 내지 않고 리그 평균 수준으로 배트를 낸다 고 말하면서 하지만 헛스윙 비율인 whiff의 퍼센티지는 상위 8%에 들어갈 정도로 배트에 맞추는 능력이 탁월하고 삼진을 당하지 않는 비율도 리그 상위 6%일 정도로 대단한 선구안을 가지고 있다 고 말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쉽게 정리하면 이정후는 힘을 바탕으로 해서 타구를 멀리 보내는 홈런 타자가 아니기 때문에 타구 속도나 발사 각도 등은 이정후에게 중요한 수치가 아니다 라고 말하면서 이정후에게 중요한 수치는 공을 배트에 정확하게 맞추느냐 아니냐, 헛스윙을 하느냐 아니냐, 유혹구에 속아 삼진을 당하느냐 아니냐의 수치인데 이 수치가 리그 최정상급이기 때문에 이정후가 기대 타율 3할대에 복귀하는 것은 시간 문제라고 메이저리그 전문가들이 보고 있는 것이다 라고 설명해 많은 팬들의 고개를 끄덕이게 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좋은 댓글은 불타는 제작 열정을 더욱 불타오르게 합니다.